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넌바움 이구사. 제가 밤에 야경을 담고 싶어서 오늘 밤에 왔는데 완전히 미쳤습니다. 홍콩 아닙니까 요게?
홍콩입니다.
<laughs> 아니 진짜 뒤에가 합성해 놓은 것 같아요. view가 완전히 미쳤는데 일 차분이 마감되고 이 차분이 재오픈돼서 왔잖아요.
맞아요.
어느 정도 여기가 나가는 상태죠 지금?
지금 실거래 보셔서 아실 거예요.
네.
육십 퍼센트까지 마감 완료. 네네.
이 차분을 재오픈하는데 조건이 어떻게 변한 거예요?
지금 어차피 일 년 입주 유예는 아실 거고 특정 세대에 한해서 삼 년 삼십 퍼센트 무이자 진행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삼십 퍼센트 잔금유예, 그렇게 변한 거죠.
그렇죠. 네네.
특정 세대.
네.
저 여기가 이제 팔십사 타입만 있고 최대 할인이 오억이고 분양가, 그리고 옵션이 안에 이억이 다 붙어 있죠.
네네. 네. 확장비하고 옵션이 모두 포함된 금액이에요. 몸만 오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층부터 뭐 중고층 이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돼 있어요? 할인 받아서.
할인 받아서 저층은 팔억 오천대부터 제일 최고층이 십오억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원래 다들 아실 거예요. 최고층이 이십억에 나왔다는 건.
옵션 이억이 포함된 금액으로 해서 팔억 오천부터.
그렇죠, 그렇죠.
예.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일단 입주 유예가 일 년 있고요.
예.
지금 필요한 건 오 퍼센트고 입주하시기 전까지는 주택수에 미포함입니다.
네. 네.
그러면 선생님들이 일 년 유예 있으니까 집을 파시고 넘어오시면 돼요.
음, 오 퍼센트 내고 나서 입주 유예도 해주고, 입주하고 나서 잔금 유예까지.
네네. 잔금 유예, 입주 유예, 다 유예, 혜택 모조리 받아가는 거예요.
계약 조건이 엄청나게 좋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실거래가 이렇게 뜨는 겁니다. 지금 이 떼약볕에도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어, 주변에 오픈하는 거 다 보고 오셔서 어, 가성비를 따지니까 여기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집 컨디션도 그렇고. 어, 저기 보시면 W 앞에 메가마트, 서밋, 서밋 리미티드 지금 나오는 게 팔십사 타입도 view가 안 나오고 세대수가 작은데 확장비, 옵션비 없이 십오억, 십육억이면 저희는 확장비, 옵션비 다 포함해서 십억대부터니까 훨씬 더 가성비가 있겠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저기 새로 생긴 남천 서밋이 팔십사 타입이 한 십몇 억에 나온다 이 말이네요.
그렇죠. 근데 저희는 확장비, 옵션비 다 포함된 금액이다 보니까 눈으로 일단은 보고 사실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요? 그냥 오셔가지고 눈으로 보세요. 예약은 어디? 위에 번호로 예약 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자세한 거는 요 전화해서 팀장한테 물어보면 되죠.
네, 그렇죠.
좋아요. 부장님, 여기 혹시 계약까지 했을 경우에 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 혜택이 있어요?
네. 네. 이수연 부장을 찾으시면 특별 혜택, 저만의 시크릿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수연 부장님만의 혜택 한번 볼까요?
네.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겠습니다. 지금 불을 켜지 않을 건데요.
네.
잠깐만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완전 액자변이에요. 이거 미친네요.
예, 서프라이즈입니다. 야간 조명 너무 멋지죠?
와. 그러니까 집에서 이게 매일마다 보는 거 아니에요?
와, 진짜 환상의 예, 야간 조명 광안대교 view를 보고 있습니다.
집안에서.
네, 어디에서?
테넌바움에서.
아, 진짜 예쁘다.
예. 네, 너무 멋지죠. 여기는 팔십사 에이 타입인데요.
네.
어, 양옆을 보시면 현관 팬트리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수납 공간 아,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요.
나무 아니고 아, 고급 알루미늄.
네, 굉장히 고급지죠.
네.
여기 신발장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 라인 조명까지 자동 삼 연동 자동 중문으로 하이엔드 정말 고급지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아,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 금방 보셨습니까? <laughs> 예, 그 여기가 그 비데 일체형 양변기인데요.
네.
세정 기능까지 들어가서 청소하기도 굉장히 쉽게 되어 있고요.
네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전 제품 내구성이 좋고요. 그리고 복합 환풍기가 십 단계까지 되어 있어서 예, 면도기, 세정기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실에서부터 하이엔드가 느껴지는.
그렇죠. 고급지죠.
예, 예.
여기는 자녀방인데요.
네.
자녀방 첫 번째 방에 고급 알루미늄 붙박이장이 준비되어 있어서요.
와. 네.
라인 조명 그리고 칸칸이 높이도 조절할 수 있을 정도로 잘 내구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나무 붙박이장 아니죠?
네, 알루미늄 고급. 지금 이제 광안대교가 다 보이는데요.
예.
케이씨씨 중에서 클렌체 메이커 하이 브랜드를 썼는데요.
음.
문을 닫으면 정말 너무너무 조용하고요.
음.
압착 유리로 되어 있어서 태풍에도 끄떡 없는 샤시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에어컨.
네네네. 에어컨에도 공기청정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하이엔드 창호까지.
보시면 고급 호텔이나 저택에 쓸 수 있는 아주 통 두꺼운 마감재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가짜 나무가 아니고 진짜 원목으로.
네네네.
와, 빗살무늬 토기.
아. 짜라란! 우리 거실에서, 테넌바움 거실에서, 실제 호실에서 어, 우리 해안선과 그리고 광안대교 이렇게 모든 걸 즐길 수 있고요. 그리고 불꽃 축제나 드론 축제, 레이저 축제, 여러 가지 축제를 여기서 매일마다 즐길 수 있는 에, 그런 실제 호실에서의 보여드리는 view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이억 상당의 무상 옵션이 제공되어 있는데 전체 에, 현관이나 그리고 아트 월이 전부 다 둘러버렸어요.
그게 바닥까지.
예. 그러니까요. 포세린 타일 준비되어 있고 아트 월이 세라믹 타일로 다 둘러져 있는데 규격이 요렇게 큰 타일이 비싼 거 아시죠?
그쵸.
천장에도 보시면 우물 천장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우물 천장도 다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 우물 천장 하나, 그리고 여기 주방에 보시면 예, 타일을 저희가 한번 살려볼 텐데요. 대표님 이쪽에 한번 보시겠어요?
예, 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요.
네.
그 여기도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그러면 거실이 두 개 공간이 나온다라는 뜻이거든요.
음.
근데 여기에 보시면 어, 홈바가 제공이 됩니다. 예, 특별히 A타입은 서비스 공간이 넓은데요.
네. 네.
홈바를 다른 우리 모델하우스에서 유상 옵션을 선택할 때 칠팔백만 원 추가 비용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죠.
근데 저희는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제 거실에서 바라볼 때 식탁을 요렇게 기역자로 하나 놓으시고, 여기 이 공간에 이제 와인 셀러, 요쪽 그 벽면에 와인 셀러 하나 놓으시고 감성 조명을 하나 딱 놓으면 여기에 굉장히 다이닝 룸으로 멋진 장소가 될 거라고, 정말 멋진 장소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어.
언박싱을 해야 되는 데이코 냉장고인데요.
아, 이 안 이제 카메라가 달려있죠.
네, 맞아요. 여기 이천사백만 원. 얼마짜리라고요?
이천사백만 원?
예, 이천사백만 원짜리 중고차 한 대 값인데요. 여기 안에 보시면 모두 스테인레스로 내구성이 아주 튼튼하고요. 안쪽에 보시면 캠이 두 개 연결이 되어 있어서 휴대폰하고 연동해가지고 식자재가 뭐 어떤 게 들어있는지 침대에서 누워서 휴대폰에서 검색해서 확인하고 어, 요리를 하시면 되는 냉장고입니다.
좋아요.
사 세대 냉장고.
처음 보는 최고급 냉장고.
네네네.
네네.
세라믹 상판이 천삼백 도씨에 구워서 굉장히 튼튼하게 셰프들이 여기서 요리를 해도 기스나 음식물이 스며들지 않게 되어 있는 세라믹 상판이고요.
네. 음. 네.
인덕션도 무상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어, 팔맥 후드인데요.
예.
연예인 가정에 가면 전부 이런 유명 팔맥 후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이음새가 있는데요. 올렸다 내렸다 하는, 불고기집에 가면 연기 빨아들인다고 그렇게 내리잖아요.
음, 음.
그런 것까지 다 탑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가장 적게 배출되는 예, 후드입니다. 독일 해커 건데요. 여기 보시면 식세기가 십사 인용 준비되어 있습니다.
식세기. 예.
하나부터 열까지 다 수입 명품 가전 가구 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시 수전 굉장히 내구성 어, 강하거든요.
예.
이렇게 벗겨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븐이거든요.
예.
전자레인지랑 에어프라이어랑 세 개 동시에 탑재되어 있는 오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진짜 이억 쓴 티가 나요.
아.
예. 서울만 해도 얼마입니까, 진짜.
아, 그러니까요. 안방으로 들어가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라인 조명이 켜면 이렇게 또 밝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와. 예.
가구가 에스이오 등급 일 등급, 예, 친환경 소재로 준비되어 있어서 예, 굉장히 또 안전하게 건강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와.
드레스룸이 요 일자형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높낮이도 조절해서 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게끔 네, 됐습니다.
높낮이 조절까지. 아, 맞네.
예, 그렇게 해서 잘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오. 와.
화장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수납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조명 하나까지도 굉장히 이쁘게 수납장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가방이든 뭐 여러 가지 부부 욕실인데요.
와. 와.
어, 욕실에도 지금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이 이렇게 슬림하게 에, 깨끗하게 복합 환풍기도 어, 십 단계까지 예, 아메리칸 스탠다드 전 제품으로 이용되어 있습니다.
네. 십 단계. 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야, 이게 그러니까 안방 조망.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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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꽃 쏜다, 불꽃.
그러니까 아, 유람선에서 지금 크고 작은 불꽃도 계속 매일마다 즐길 수 있거든요.
네, 와. 평일인데도 폭죽을 쏴주는.
그렇죠. 확장을 했는데요.
네.
여기 공간은 살려뒀고요. 그리고 여기는 세탁기 건조기를 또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몸만 와도 될 만큼 완벽하게 풀 세팅 되어 있는,
음, 음, 음. 이역선 티가 확실히 납니다.
어, 진짜.
네네. 여기는 이제 작은 방.
네, 자녀방 투.
아, 바람 부는 거 보세요.
아유, 맞바람 치니까 너무 시원하죠.
네, 환기가 잘 된다는 거고.
아, 네. 자, 여기 수영강 view가 보이고요. 장산이 보이는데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일 거예요.
음, 이제 장산.
그리고 벡스코 신세계 city view.
자녀방도 view 보는 맛이 장난 아니죠.
아, 그렇죠.
너무 예쁘다.
최고의 파노라마 view.
여기 혹시나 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한 혜택이 따로 있어요.
네. 저 이수연 부장을 찾으시면 저만의 특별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니까 부장님만의 특별한 혜택이 따로 있다는 말이죠.
네, 맞습니다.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경우.
네네네. 저를 보시고 다른 분한테 가면 특별 혜택 없습니다.
<laughs> 좋아요.
네.
좋아요. 이서연 부장님.
네네.
좋습니다.
네.